안녕하세요. 밥상 차려주는 목사 천성입니다. 여러분, 2024년이 새롭게 밝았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것들을 소망하며 또 계획하고 있으신가요? 바라기는 2024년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아는 것에 우리가 목적과 계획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소박한 밥상을 매일마다 우리가 차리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아셨으면 좋겠는데요. 2024년 첫 번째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바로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누가복음 하면 어떠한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우리가 그동안 잘 알고 있던 보편적인 예수님의 이미지나 또 여러 가지 내용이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누가복음은 독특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묘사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늙은 나이에도 임신하지 못했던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해서 어떻게 세례 요한이 탄생되었고 또 세례 요한을 통해서 어떻게 예수님의 복음이 준비되었는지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이 높고 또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사람한테 그 소식이 전해진 것이 아니라 바로 낮고 천한 목자들과 또 동방의 박사들로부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전해진 것을 누가복음을 통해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잃어버린 자, 또 소외된 자를 찾아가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15장을 살펴보게 되면 잃어버린 것들의 비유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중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잃어버린 탕자가 돌아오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잃어버린 자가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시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흐름이 바로 19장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세리 삭개오를 통해서 삭개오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고 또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런 누가복음의 독특한 시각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저와 함께 6가지 키워드를 통해서 누가복음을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키워드는 누가입니다. 바로 누가복음을 누가 지었느냐는데요.
벌써 제가 답을 말해버렸습니다. 눈치 있으신 분은 벌써 답을 아셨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의사 누가입니다. 바로 누가는 직업이 의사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런 독특한 두 가지를 가지고 이방인으로서 직업인 의사가 어떻게 예수님을 또 여러 가지 주변의 복음을 살펴봤는지 그 시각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예수님의 제자나 사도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살펴보면 바울과 함께 활동했던 인물이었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누가는 바울과 함께 그리고 그동안 전승되어 오던 예수님과 또 여러 가지 소식을 본인의 시각과 여러 가지를 기록하여서 누가복음을 기록했던 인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언제입니다. 바로 누가복음의 기록 시기를 우리가 살펴보자는 건데요. 첫 번째로 기록된 복음서는 바로 마가복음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마가복음을 어떻게 살펴봤는지 그런 것들이 볼 수가 있는데요. 마가복음을 참고하면서 그리고 주 70년 전의 상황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누가복음이 기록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어디서입니다. 바로 누가복음이 기록된 장소를 우리가 살펴보자는 건데요. 예수님 활동하셨던 대부분 지역은 바로 갈릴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바다 호수를 근처로 해서 병든 자와 또 소외된 자를 찾아가시면서 어떻게 복음이 선포되었는지 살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후에는 예루살렘에 가는 여정이 바로 중간에 나와 있게 됩니다. 드디어 도착한 이 예루살렘에서는 바로 얼마 안 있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준비하시고 그곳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장면이 바로 누가복음의 장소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키워드는 무엇을입니다. 바로 누가복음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앞에서 언급하다시피 누가복음은 공간복음서입니다. 여기서 공간복음서랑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가 서로 돌려볼 수 있는 책이다라는 뜻인데요. 바로 복음서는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구약시대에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그 메시아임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그 선포하는 내용이 바로 복음서의 핵심 내용입니다. 바로 누가복음에도 이런 핵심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누가만의 독특한 시각으로 기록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특징적인 것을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로 바로 기록 목적과 대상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데오빌로 각하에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리고 복음이 무엇인지 자신이 기록한 것과 여러 가지 증거들을 수집하여서 자신이 기록하였다고 앞에 1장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또한 예수님의 탄생의 기록이 다른 복음서보다 훨씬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어떻게 출생하였고 또 세례 요한이 어떤 복음을 말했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목자들을 통해서 어떻게 천사를 통해서 소식을 들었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탄생한 이후에 예수님을 기다렸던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들이 이렇게 누가복음에만 독특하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누가는 이러한 기록을 길게 설명함으로써 예수님이 탄생하셨던 것이 사실이고 또 예수님을 어떻게 기다리고 준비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는지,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기쁜 소식이 될 수 있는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보다 분량이 많습니다. 바로 24장까지 나와 있는데요. 그 내용은 바로 마리아 찬가나 바로 사가랴 찬가처럼 찬양하는 내용도 나와 있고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중간중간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성장과정 이야기도 누가복음만 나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누가복음에는 비유적인 내용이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천국 나라의 복음을 어떻게 비유적으로 살펴봤는지 살펴봄을 통해서 우리가 또 하나님의 나라를 풍성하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설교하셨던 내용들이나 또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사실인지 역사적으로 기록한 것이 바로 누가복음만의 독특한 강조하는 주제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장부터 2장까지를 살펴보게 되면 바로 서론적인 내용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어떻게 출생했고 또 예수님이 어떻게 탄생하였고 또 성장하셨는지 누가복음에 나와 있게 됩니다. 그리고 3장부터 4장까지를 보게 되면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어떻게 공생애 사역을 준비하시는지가 나와 있게 되고요. 4장부터 9장까지는 갈릴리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특별히 소외되고 또 사람들에게 기피 대상인 그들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복음을 전하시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9장부터 19장까지는 여러 스토리가 나오게 되는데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전에 만났던 이야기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들을 고치시고 또 설교했던 장면들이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19장부터 24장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도착하셔서 십자가의 고난과 수난을 받으시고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셔서 또 제자들을 찾아간 이야기들이 누가복음에 나와 있게 됩니다. 그 다음 키워드는 어떻게입니다. 바로 누가복음에서 강조하는 주제를 우리가 살펴보자는 건데요. 첫 번째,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복음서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로마 황제가 아니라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가 기쁜 소식이 될 수 있는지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자 완전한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신 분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 길을 완벽하게 이루셨음을 바로 누가복음에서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누가복음은 특별히 성령을 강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성령으로 기름 부은 자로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성령이 임하셔서 또 성령의 충만을 받아 예수님이 사역하셨음을, 또 이렇게 성령의 충만을 받아 기도하신 장면들이 누가복음에 독특하게 나와 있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 또한 성령을 충만하게 받고 또 성령의 충만함과 기도함을 통해서 그 일을 나아가야 됨을 누가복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소외계층에 대해서 누가복음은 누가는 관심이 많습니다. 그 당시에 장애를 가지고 또한 병들어 있고 또 사람들에게 놀림을 받았던 바로 이런 세리들에게 찾아가셔서 예수님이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 그들과 식사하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는지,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나와 있게 됩니다. 또한 복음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또 어떻게 퍼져나가는지, 그리고 그 당시에 소외되었던 여인에게도 찾아가서 예수님의 복음이 어떻게 전파되는지 누가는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특별히 소외계층에 관심이 많으심을, 그리고 오늘날에도 우리 또한 복음을 바로 알았다면 이웃과 이런 소외계층에 어떻게 따뜻한 시선을 가져야 되는지 누가복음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왜입니다. 그렇다면 누가복음이 왜 기록되었는지 그 기록 목적을 우리가 살펴보자는 건데요. 바로 앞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누가복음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이들에게 그들의 믿음에 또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을 더 확신하기 위해서 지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수신인이었던 데오빌라 각하에게 쓴 편지라고 볼 수 있지만 넓게는 오늘날 우리까지 포함해서 모든 그리스도인을 확대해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어떤 분이시고 내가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될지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누가가 이렇게 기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복음의 선포를 기록하기 위해서입니다. 누가복음은 시즌 1이라고 시작하면 시즌 2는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누가복음을 통해서 복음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 그리고 유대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와 어떻게 땅끝까지 전해지는지 그 시작이 바로 누가복음에 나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시즌 2였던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제 그 복음이 어떻게 누가가 생각했던 것처럼 전 세계에 퍼져나가는지 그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복음이 어떻게 선포되는지 누가복음을 통해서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누가복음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스스로에게 어떠한 질문을 해야 되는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2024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복음이 나에게 어떠한 소식인지, 정말로 나에게 기쁜 소식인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곰곰이 생각하면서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누가복음을 통해서 그동안 우리가 그냥 지나쳤던 또 누가복음만의 독특한 시각을 통해서 새롭게 어떻게 예수님을 알게 되었는지 또 그러한 것들을 점검하고 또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저와 함께 누가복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소외계층에 관심이 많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선포한 이 누가복음의 독특한 시각을 우리가 누가복음을 묵상함을 통해 또 우리에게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